안녕하세요. 생계형 애니메이터입니다. 이번 영상은 라이트 테이블에 얹어가지고 작업할 때 콘티를 라이트 테이블에 불러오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께서 질문하셨는데 텍스트로는 어떻게 설명드리기가 곤란해가지고 영상으로 만들어 보는 거거든요. 그리고 아마 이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실 거예요. 요즘에 라이트 테이블이 약간 컴퓨터 사양을 타가지고 추천을 잘 안 드리는데, 저도 요즘 최근에 일본 일을 안 해가지고 라이트 테이블 활용을 많이 안 하거든요. 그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 참고 자료는 루팡으로 할게요. 자, 이게 콘티가 오면은 여기 보시면은, 아이고, 콘티에 보시면은 이렇게 JPG로 오거든요. 이렇게 JPG로 와야지만 라이트 테이블에 얹을 수가 있어요. 근데 PDF라 그래서 한 권으로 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는 라이트 테이블에 올릴 수가 없습니다. 이런 이미지 파일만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라이트 테이블이 이게 안 보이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럴 때는 창에 가시면은 여기 애니메이션 셀이라는 표시가 되어 있어야 되거든요. 지금 여기는 안 보이는데 지금 껐죠. 이렇게 안 보이시는 분들은 여기서 애니메이션 셀을 꼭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요거 보이시나요? 요게 꺼져 있으면 요런 식으로 요 두 개만 있으면 여기 보시면 셀 고유 라이트 테이블인데 이건 아니에요. 요거는 아니고 요걸 하나 더 누르시면은 캔버스 공용 라이트 테이블이라고 나와요. 캔버스 공통 라이트 테이블, 요거를 활용하시면 편리합니다. 자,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냐 면은요, 콘티 이미지 파일을 여기다 이렇게 drag and drop 하시면 돼요. 캔버스 공용 라이트 테이블에다가. 그리고 여기서 필드 값을 맞추는 거죠. 콘티 확대 복사하듯이 확대 복사하는 거예요. 요렇게 맞추시면 훨씬 편하죠. 자, 저 같은 경우는 키보드나 이런 거를 최대한 단순화시키는 걸 선호하거든요. 시간은 돈이잖아요. 그죠? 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기서 이것도 또 단축키 썼다고 뭐라 그러실 수도 있으니까 애니메이션 폴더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요거 보이시죠? 여기 신규 애니메이션 폴더를 만들어 주고 더블 클릭해서 이름을 뭐 ACL이면 ACL 이렇게 바꿔주고, 그 다음에 여기 요 신규 애니메이션 셀 요거를 눌러주고요. 다 단축키라면 금방 해요. 여기다 이제 레이아웃을 이렇게 떠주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뭐 저는 이제 이게 제일 편해요. 이런 식으로 그려나가는 게. 뭐 이런 식으로 그려나가는 게 제일 편한데, 어떤 컴퓨터에 따라 틀린데 라이트 테이블이 버거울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자, 이걸 일단 해제를 할게요.
네, 여기 해제했죠. 그럴 때는 요거를 따로 애니메이션 폴더를 만들어 가지고 여기서 하나를 만들게요. 이게 배경 콘티지 불러들일 거를 만들고 애니메이션 폴더를 만들고, 그냥 애니메이션 폴더만 만들어도 되겠네요. 여기서 그냥 애니메이션 폴더를 하나, 아니 그냥 애니메이션 폴더가 아니고 그냥 폴더예요. 네, 지금 새벽 시간에 처리하다가 녹화하는 거라 정신이 없네요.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로 여기서 똑같이 닫았나? 여기 있구나. 콘티를 여기다 불러와도 돼요. 여기다 이렇게 쏙 집어 넣어 놓고 요거를 불투명도 조정을 해가지고 요거로 이렇게 맞춰도 비슷하게 활용이 가능하거든요. 단축키 요거 쓸 때는 요 보시면 오브젝트라는 거 있잖아요. 요 표시되어 있는 거, 요게 이미지 파일 표시이기 때문에 수정이 안 돼요. restore라는 걸 시켜야지만 수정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그려주죠. 이렇게 해서 이제 그려주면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불투명도 조절하고 여기서 배경 그려주면 되거든요. 너무 비슷해요. 딱 보면 비슷합니다. 어쨌든 간에 라이트 테이블 쓰나 이거 쓰나 별 차이는 없는데, 저 같은 경우는 뭐가 좋냐면은 뭐 틸트 시킨다든지 회전할 때, 그럴 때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중심점이 보면은 여기가 있거든요. 이걸 움직여야지 회전 중심이 옮겨져요. 회전할 일 있거든요. 요거에 따라 이렇게 중심점이 움직여지거든요. 근데 라이트 테이블 같은 경우는 얘를 드래그해서 위로 올리면 라이트 테이블로 가거든요. 얘를 삭제를 해버리면은 같이 없어져요. 이럴 경우는. 자, 여기서 라이트 테이블을 등재를 시키면은 이거 같은 경우는 좋은 게 이게 더블 클릭하면 회전 중심이 옮겨져요. 더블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회전 중심이 옮겨집니다. 그래서 저는 쓰기도 이렇게 해서 쓰기도 편하고 안 보일 때 그냥 꺼버리면 되니까 여기 레이어는 정리가 따로 정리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라이트 테이블을 선호를 해요. 근데 이 버그인지 뭔지 몰라도 가끔가다 이 라이트 테이블 등록이 해제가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뭐 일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으니까 여기다가는 참고로 몇 장을 더 놔도 돼요. 여기다가 이렇게 콘티지 또 놓으면은 얘도 라이트 테이블 돼요. 얘도 따로 들어가 있어요. 보시면 다른 영상에 제가 라이트 테이블 많이 설명해 놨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콘티지 두 장 연결된 것도 한 번에 할 수가 있습니다. Shift 키를 누르면 수평 조정이 되고요. 요게 리셋 버튼이에요. 라이트 테이블 리셋. 요거 누르고 눈을 켜고 활성화시킨 다음에 리셋하면 원래 사이즈로 리셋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뒤집기도 돼요. 캐릭터 불러와서 뭐 trace 할 때 되게 유용하게 유용합니다. 콘티 확대 복사는 뭐 여러가지 기능 중에 편리한 기능 하나 쓰는 거고요. 그리고 이번에 버전업 되면서 이런 것도 생겼네요. 예. 렌더링 설정도 여기 따로 생겼네요. 뭐 하여튼간 그렇네요. <laughs> 뭐 일단 저 질문자 구독자님께서 질문하신 부분은 해소가 됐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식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간단한 거는 제가 텍스트로 설명을 드리겠는데 좀 복잡하고 뭔가 보여드려야겠다 싶은 거는 이렇게 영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laughs>